안녕하세요. 공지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로스트 소드입니다. 1월 넷째 주 업데이트 예정 사항 안내. 신규 모험 챕터 추가. 신규 챕터 5개 추가. 모험 26에서 30챕터까지 새로운 지역이 오픈됩니다. 신규 보이스 더빙 추가. 모험 20챕터까지 한국어 보이스 더빙이 추가됩니다. 신규 캐릭터 패배 모션 추가. 퍼시벌 엘린 루시의 패배 모션이 추가됩니다. 신규 이벤트. 캐릭터 펫 픽업 이벤트. 픽업 신규 캐릭터 염제의 저주 K. 픽업 신규 펫 염제의 저주 K. 설 연휴 기념 이벤트. 이벤트 내용. 이벤트 기간마다 매일 접속 시 우편으로 엘리자베스의 감사한 마음과 새해 복을 담은 복주머니 확정을 보내드립니다. 보상 정보. 다이아 500개. 편의성 개선. 업데이트 이후로는 1레벨업당 경험치 북개수가 자동 추가되는 방식으로 개선되었습니다. 메리 자파 상점에서 매일 치킨 스튜를 판매하게 됩니다. 캐릭터 개선. 일부 5성 캐릭터의 기본 스탯이 상향 조정됩니다. 4성 에단의 경우 인도자, 패시브, 현재 장비 아이템 최대 레벨 제한을 160레벨로 설정하여 현재의 에단 성능에는 문제가 없도록 개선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반격과 일부 캐릭터들의 스킬에 대한 계산 공식이 의도치 않게 상대의 방어력에 영향을 받지 않고 적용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대상 카드로는 베이린의 즉시 반격, 난의 몰아법무가 있으며 해당 카드들을 레벨업 하셨을 경우 업데이트 후 레벨 1로 초기화되어 사용된 소울은 가방으로 일괄 환급됩니다. 추가적으로 조정한 특정 캐릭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클레어의 희생 스킬의 기절 시간은 4초로 고정되며 쿨타임이 40초로 변경되었습니다. 클레어의 희생 스킬 발동 시 일정 시간 동안 아군의 공격력이 증가하는 버프가 추가됩니다. 레어의 성창, 롱기노스 스킬의 공격력이 증가하고 쿨타임이 감소합니다. 루아의 사정거리가 란과 동일하게 변경됩니다. 루아의 패시브, 속검의 추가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K의 액티브 스킬이 가드에서 집념으로 변경됩니다. 집념, 일정 시간 동안 자신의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가 증가한다. 모르가나의 궁극기, 에인션트 임팩트의 피해가 증가하고 쿨타임이 감소합니다. 모르가나의 어비스 스톰의 쿨타임이 감소합니다. 기존, 16초 변경, 14초. 비비안의 궁극기, 티아마트의 눈의 피해가 증가합니다. 모르가즈의 궁극기, 대폭발의 피해가 증가합니다. 카트린의 궁극기, 블리자드의 피해가 증가합니다. 가웨인의 액티브, 높은 나무의 피해가 증가합니다. 키르케의 액티브, 나이트메어의 피해가 증가합니다. 스테이지 개선. 18-20 보스의 광폭화, 기절 면역 패시브가 제거됩니다. 23-2 보스의 물리 면역 패시브가 물리 방어 패시브로 변경됩니다. 23-18, 23-19, 23-20의 보스인 난이 더 이상 궁극기 월화창천무를 사용하지 않도록 변경됩니다. 7서클 마법사 벨라의 다이아몬드 더스트 스킬의 빙결 지속시간이 5초에서 4초로 감소됩니다. 24-36의 보스 루키오스스의 광폭화 공격 시 공포 패시브가 제거됩니다. 주시자의 패시브 역병에 받는 치유량 디버프 수치가 감소합니다. 100%에서 50%. 일부 버그 수정. 제일 중요. 보상 안내. 신성 소환권 1개, 픽업 캐릭터 소환권 50개, 스킬 페이지 500개, 소울 300개.